루이가 꾸린 가족 안에서는 유독 서로 사이가 돈독한 언니와 여동생이 있었죠. 어느 날 언니는 뒤늦게 들어와 아무것도 모르는 동생에게 루이의 실체를 말해주는데 루이의 요구나 명령에 따르지 않게 되면
切り刻まれたり、知能を奪われたり、吊るされて日光に当てられる。
여동생이 못 들은 걸로 하겠다고 하자 언니의 짧고 굵은 한마디.
一緒に逃げましょう。あなただから言ってるのよ。
진짜 가족은 아니지만 언니는 동생을 진심으로 친동생처럼 여기고 있었고 그렇게 둘은 얼마 뒤 루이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나타구모 산에서 도망치기 시작했죠. 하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마치 그들을 기다리고 있기라도 한 듯 길을 가로막고 서 있는 루이. 알고 보니 동생은 막상 도망쳐도 귀살대에게 붙잡힐 게 뻔했기에 루이의 그늘 안에 있는 것을 택한 것이었고 겸사겸사 루이에게 점수를 따기 위해 모든 사실을 일러바쳤던 것이었죠. 결국 언니는 붉게 물든 몰골이 된 채로 저택 꼭대기에 매달리게 됐고
残念だね。
그 모습을 함께 지켜보던 동생은 뿌듯하다는 표정을 짓고선 루이의 뒤를 따라갔으며 믿었던 동생에게 배신당한 언니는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됐죠.